이거 하드 모드인데? 아까 보셨잖아요, 제가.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이상하네. 어머! 분위기가 반전됐어. 너 최종 보스지, 너. 호호! 신비한 숲에 자랐다. 각성을 알린 용사여. 이 섬은 코오린트라고 한다. 지도에는 결코 새겨지지 않는 섬이지. 아는 섬이 아니라 않는 섬? 네가 있던 세계와는 조금 다른 이치로 구성된 곳이란다. 섬에서 나갈 수는 없을 게다. 코오린트 섬을 다스리는 신, 바람의 물고기가 잠들어 있는 한 밖으로 향하는 길은 열리지 않지. 그런데 마을 남쪽에 있는 꼬리리의 동굴에는 가보았느냐? 이 숲에 있는 열쇠를 찾아 꼬리리의 동굴로 가거라. 바람의 물고기는 보고 있단다. 산타야, 보고 있게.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돼지? 뭐예요 돼지는? 어머! 모리블린이 나온다 했는데? 모리블린 돼지 아닌데? 돼지 맞나? 어머, 야야야야야 야야 헤이! 방패! 쉴드! 무적 쉴드! 무적 쉴드! 야 헤이! 예이 아! 무적이야. 나 무적이야. 나 무적이야. 나 무적이야. 아. <laughs> 야, 이거 뭐야. 너구리. 짓궂은 너구리. 나는 짓궂은 너구리. 가루 같은 게 싫어. 그래, 가루는 안 돼요, 여러분. 가루는 안 돼요. 헉! <gasps> 홍보 캠페인이다. 가루는 안 돼요, 여러분. 야, 돼지! 통통통통 배를 두들기면서 통통통통. 갈라진 바닥 주의. 무거운 사람은 올라가지 마세요. 안 올라가야 돼. 난 가볍기 때문에. 아니다, 나 올라와도 되겠다. 딱 가볍잖아. 올라가야지. 일단 돈을 먹고. 하여튼 용사한테 대하는 게 뭐 10루피 없으면 굶어 죽어? 던전? 예? 어!
나 가벼운데? 저 고작 160밖에 안 돼요. 왜? 뭐가 무겁다 그래? 아니, 바닥이 이게 오류가 났나? 어머, 이거 오류 같아요. 이거 오류 같아. 게임이 약간 이상해. 아, 이치에 맞지 않는 섬이라 했어. 그쵸, 여러분? 우리의 그 상식권은 맞지 않는 섬이야. 160kg가 원래 가벼운 건데 여기서는 무거운 걸로 치나봐. 오. 아! 그거 안 무너지잖아. 그거 안 무너지잖아. 그치? 신기하네. 아! 거봐, 안 무너지잖아. <laughs> 이거 어떻게 하냐? 어이! 이것도 밀려? 어이. 헉! 50초에 손에 넣었다. 꽤 기쁘다. 유후. 꽤 기쁘다. <clears throat> 야! 슬라임 왜 이렇게 생겼어? 이건 뭐야? 힘의 조각. 왠지 힘이 솟는다. 트라이포스다. 트라이포스 먹었다. 죽고 싶어? 어? 죽고 싶냐고. 더 나와. 죽고 싶어? 어? 죽고 싶냐고. 어? <laughs> 어? 두 개 밀어. 나 힘 조각 먹었어. 두 개 밀어. 들어 올려. 꿈이라고 하죠. 편집해야겠다. 이 부분 편집하고 다시 할게요. 퍼즐 같아, 퍼즐 같아. 근데 이거 만약 힘에 취해서 이거를 한 번에 밀어버리면 큰일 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저는 그런 실수 안 하죠. 어? 이거를 밀고 이거 밀면 끝이잖아. 이걸 밀어? 그래도 끝이잖아. 어? 안 들리잖아. 원래부터 안 되는 거네. 아, 안 되는 거였어. 아, 설마! 깨달았다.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거 뭐야?
버섯을 주웠다. 향긋한 냄새가 콧속에 퍼진다. 맛있겠당. 여러분 제가 이해를 해버렸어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나와. 나오라고. 안 나와. 길을 막어. 용사 길을 막어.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진짜 보여드릴게요. 야 얘들아, 야, 와봐봐. 어! 안 무겁다니까. <laughs> 왜 그래. 안 무겁다니까. 그만해. 아이! 아이! 그만해. 야, 여기서 더 빼면은 죽어 임마. 아니 남자가 적어도 160은 돼야지. 여기서 더 빼면은 뼈다밖에 더 남냐고. 이래서 외모지상주의가 안 되는 거야. 넌 또 왜 거미야? 이. 아니 힘의 조각을 먹고 저 해골을 들어 올리는 것 같던데 그걸 안 주네? 아아아. 점프 어떻게 해요? 점프 어떻게 해? 쉴드. 쉴드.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럼 밑쪽에는 뭐가 있니? 쉴드는 만능인데? 아, 그만 보고 싶어 이거. 꼴보기 싫어 죽겠네. 그러니까 이걸 밀고 이거를 지금 무거워서 못 든다잖아요. 힘의 조각을 먹고 들어 올리는 거야. 이해되죠? 게임 한번 해봤는데 오, 천재인데. 아에이, 여기가 아니야. 아! <laughs> 싫어. 가 너. 무거운 사람은 올라가지 마세요. 내가 뭐가 무거워 대체. 표지판 저 이상한 것 같아. 가벼운 사람도 올라가지 마세요라고 적어야죠. 그래 보니까 저 돼지는 한번 튕겨내야 그때 할 수 있는 것 같아. 수호의 열매. 그리고 버프 열매가 하나씩 있어. 이건 수호의 열매, 공격 열매 같은 것도 있겠죠? 용사가 무슨 돈 버는 직업이야? 어?
수호? 그럼 수호는 얼마 세진 건데? 요 4분의 1씩 난다. 4분의 1씩. 그리고 점프도 안 되는데? 점프도 안 되는데 저렇게? 응. 왜? 아, 오기 싫어. 변덕쟁이 트레이시의 집, 만보연보. 쉴드만 있으면 무적이야. 잠깐 산식. 철은 전도체예요. 전기가 통해요, 여러분. 네, 이걸 가르쳐드리기 위해서 직접 몸으로 보여드렸어요. 숙련된 조교의 시범. 하지마, 하지마. 안 가, 안 가. 너 뭐야?
쉴드만 있으면 무적이야.
누가 그래? 그런 사고방식 가지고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걸 보여드리려고 제가 보여드렸죠? 쉴드가 있다고 무적이 아니야. 뭐? 쉴드를 키면은 구멍에 떨어져도 무적이라고? <laughs> 아 깜짝이야. 이거 뭐야. 누나는 어디 갔어? 어? 코렐라인이야? 누나 어디 갔어요? 그건 잠버섯이로구나. 3초 만에 좋은 걸 만들어주마. 1, 2, 3, 4, 5, 6, 7, 8, 9, 10, 11. 옛다 완성이다. 남은 횟수를 잘 봐가며 써야 한다. 일단 이 방 어딘가에 뿌려보려무나. 마법의 가루 손에 넣었다. 플러스로 아이템을 열어 X나 Y에 세팅하자. 플러스로 아이템을 열어 X. 마법의 가루 20개 쓸 수 있고요. 할머니 3초면 된다며 11초 걸렸잖아. 똑바로 안 해? 응? 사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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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의 가루를 56배 팔아주마. 싫어요. 사라락 사라락 숲의 버섯을 넣으면 마법의 가루가 사라락. 너 뭘 봐? 뭘 봐요? 뭐? 아니야. 아유, 할 수 있는 게 없어. 없어 나는 그냥. 마법의 가루. 불 꺼. 오! 그래, 잘했다. 적중에도 뭔가 달라진 녀석이 있을 게야. 없어지면 숲에서 버섯을 채비고 오거라. 새로 만들어주마. 버섯이 없으면 내 남은 것을 주지. 다음엔 돈을 받겠지만 말이다. 돈 좀 제발. 돈 좀 제발.
내가 자본주의의 무슨 노예야? 프롤레타리아 혁명 한번 할까 우리? 죽어. 오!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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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그러면은 이 바위도 마법의 가루가 있으면 뭐든 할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여러분, 바위는 전기가 안 통해요. 죽어! 누구예요? 내 여친이에요? 안녕하세요. 대요정 상처 피로를 치료해드리죠. 잠시 눈을 감으세요. 아이, 저 눈 감았어. 샤라라락. 여기 대요정 진짜 이쁘다. 에? 어디가? 나 저녁 예약해놨는데 어디 갔어요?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같이? 제가 좋은 식당 예약해놨는데 어디 갔어요? 우리 결혼하는 거 아니었어? 젠장! 아, 젠장. 아, 내가 그렇게 싫어? 이러니까 소개팅이 안 들어오지. 야, 너 뭐야? 뭘 봐? 뭐? 내가 무슨 잡초배로 여기 왔냐고. 맨날 돈을 달래 사람들이. 하여튼 돈만 밝히고. 코린트 섬 너무 차갑다 야. 아까 그 너구리 있는 곳이 어딜까요? 너구리를 만나고 싶은데. 너구라. 어? 어머, 힘의 조각. 미쳤다 이거. 동굴 들어가. 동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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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굴. 그래 빨라져. 동굴 동굴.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니. 들어가 들어가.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나와 나와 뭐. 어. 수호의 열매. 아이 왜? 아이 진짜 이씨. 진짜 이씨. 수호의 열매 왜 줘? 아 짜증나. 수호의 열매 준다고 무적도 아니야. 아 뭐? 니 갑자기 쑤셔 넣어 갑자기.
아이, 도토리묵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젠장. 아까 좀 주라고. 왜 주는 것도 랜덤인데. 아, 안 무겁다고, 안 무겁다. 아이. 거짓말도 하면 안 되나봐, 이제. 이 섬은 거짓말도 하면 안 돼요. 거짓말하면 죽여버립니다. 안 무겁다고 거짓말했더니 죽여버렸어. 있다, 있다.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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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laughs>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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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가로를 싫어한댔지? 죽어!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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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근데 얘가 뭔 잘못을 했다고? 어? 아저씨? 휴, 버섯을 먹었다가 너구리가 되는 꿈을 꿨어. 응? 뭐랜진 기억이 안 나지만 마냥 즐거웠던 것 같아. <laughs> 아, 그냥 둘걸. 가루 괜히 뿌렸다. 야, 아저씨 너무 귀여웠는데, 너구리? 그냥 둘걸 그랬다. 어? 집에 데려가지고 배만 이렇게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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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튀기게 했으면은 좋았을 텐데 이게 뭐야. <laughs> 아! <laughs> 마리오 닮았다 했더니 진짜 <laughs> 마리오에서 따왔나봐. 버섯, 이 버섯 그거잖아. 저 먹고 키 큰 줄 알았더니 너구리 마리오가 되는 거임? 응? 꼬리리 열쇠. 이제 꼬리리의 동굴문을 열 수 있다. 꼬리리가 벌레였어? 호호. 그 열쇠를 가지고 마을 남쪽의 꼬리리의 동굴로 가려무나. 그 안에 잠들어있는 악기를 찾아내보거라. 바람의 물고기는 기다리고 있단다. 호호호호. 그럼 나보고 뭐 저거 먹고 키 좀 크라고? 배내야겠다. 키 작으면 어? 점프 못합니까? 고풍광이네. 신기한 수. 여기 전에 160에 160 부끄러워? 여러분, 160에 160 스트리머 부끄럽습니까? 빨간색도 못 보고. <laughs> 아저씨, 버섯 좀 2개에서 5개만. 응? 나 100루피 주고 살게. 나는 좀 더 쉬다가 집에 돌아가려고. 아, 알겠으니까. 버섯 좀. 탈라고. 탈라고, 불! 파이어. 안 되네. 아이, 정말. 내 행복은 누가 책임져줘, 대체. 뭘 봐?
아이, 더러운 세상. <laughs> 저 100루피 있거든요? 부자거든요? 누가 없대? 하! 바보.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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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어어어어. 해보자. 어어어어. 어어어. 어어어어어어. 야, 쟤 세다. <laughs> 야, 여우야, 네가 용사해라. 네가 용사해라. 메바리부. 꼬리리 열쇠 넣으러 가십시다. 꼬리리가 이 밑에 있었던 것 같아. 너 데미지 안 주지, 그치? 얘 친구잖아. 아, 친구야, 친구. 우리 친구야. 너 마음껏 때릴 수 있어. 진짜 기존 멍멍이랑 다르게 진짜 멍멍이야. <laughs> 아, 귀여워, 멍멍이. 어휴, 대머리. 대머리는 나쁜 거야. 다 죽여야 돼. 응, 네가 때리는 거 하나도 안 아파. 짜증나 진짜. 짜증나 진짜. 우와, 지도 열렸다. 어? 울리라 할아버지? 뭐지? 무엇을 의미하는 곳이지? 마법 할머니의 집. 그리고 여기 꼬리리의 동굴. 핀 꽂을 수 있댔거든요? 하트. 내가 좋아하는 하트. 돈, 돈, 돈! 아이, 돈, 돈, 돈! 1루피 날아갔잖아! 티끌 모아 태산이야. 1루피라고 소홀하게 그렇게 버리고, 아이! 이런. 그럼 돼, 안 돼요? 꼬리리. 이게 벌레였어, 이게. 열린다. 악기를 찾아라? 뚠뚠뚠뚠뚠뚠뚠. 바람의 물고기를 깨우랬잖아요. 저 결말 알 것 같아요. 그 노래도 알 것 같아. 이거 지금 말하면 스포 아닌가? 나 벌써 게임 해본 거 티내는 거 아니야? 큰일 났네. 그 악기가 트럼펫이고, 그쵸, 맞죠, 맞죠, 맞죠. 트럼펫이고, 음악은 뚜뚜뚜뚜뚜 뚜뚜루 뚜뚜뚜루 뚜뚜뚜뚜 뚜뚜루뚜 뚜뚜뚜 뚜뚜뚜뚜뚜. 맞죠, 맞죠, 맞죠. 천재죠. <laughs> 거봐, 천재라니까. 아, 시작부터 엔딩을 다 봐버렸어. 미쳤다, 미쳤다. 작은 열쇠를 손에 넣었다. 오, 이거 던전이야? 어이, 어이, 피해? 어? <laughs> 피하는데요? 야, 피하는데요? <laughs> 뭐야? 아, 이런 적이 없었는데? AI가 이렇게 발전했어? 무섭다, 무섭다. 이거 챗GPT가 탑재된. 야, 구석에 뭐라면 네가 어쩔 건데. 아직은 인간이 최고입니다. 챗GPT도 어쩔 수 없죠. 뚠뚠뚠. 드디어 지도를 찾았다. <laughs> 원래 안 피했거든. 어휴, 뭐야? 아, 이거 피하는 거 진짜 개웃기네. 박쥐. 열쇠. 일단 들어갔다 오자. 근데 난 용사잖아. 피하면 어떡해. 쉴드 무적이야. 아이, 다시 무적이야. 내가 방금 쉴드를 안 들었. 아. 오지 마세요. 이거 왜 이렇게 움직여 얘네? 어! 죽어. 아하, 이거 왼쪽 벽을 짚고 온다. 얘네 지금 미로를 푸는 거야. 왼쪽 벽을 짚어. 하트. 야, 스페이드. 스페이드. 싸이. 어? 하트, 스페이드. 아이, 가만히. 아. 젠장. 아이, 어렵네. 하트. 아! 스페이드. 아이, 아, <laughs> 젠장. 인내심. 인내심. 하트. 따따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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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아, <laughs> 웃자, 웃자. 아! 웃는 거다. <laughs> 하트. 됐다, 하트. 하트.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스페이드 스페이드 하트 하트 다이아 클로버 다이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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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스페이드 하트. 아! 따따. 지금! 김토미토님 1000만원 감사합니다. I still love you. 시템무 사랑합니다. 인내심을 가져. 헷갈리지 않아.
석상의 부리. 이제 부엉이 석상을 찾자. 이거 부엉이었어? 이거 해골 어떤 이상한 몬스터 얼굴인 줄 알았거든요. 잘 봐요. 이 검은색 부분, 이 코고 밑에 이게 웃는 석상인 줄 알았어. 뭔가 해골 석상같이 생기지 않았어? <laughs> 잠깐만. 부엉이었구나. 날카로운 가시를 지닌 것 방패로 튕겨내라. 그쵸? 날카로운 가시를 지닌 것 방패로 튕겨내라. 그거 고작 그 한마디 하려고 지금 나를 그렇게 힘들게 한 거야? 고작? <laughs> 너 왜 안 죽어? 어이! 어이! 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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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로! 힘의 조각. 다시 거기로 가야 돼. 다시 거기로 가야 돼. 다시 거기로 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농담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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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다시 나가. 아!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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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뚜 작은 열쇠를 손에 넣었다. 어휴. 박쥐는 뭘 가지고 있지? 헤이. 오, 날아가는 게 진짜 심상치 않아. 힘의 조각 먹으면은. 힘 좀 먹으면은 날아가는 게 심상치 않아. 왜 난 여기 못 들어가냐고. 점프 못하냐고 왜. 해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리 짧으면 점프 못합니까? 예? 세상스럽게 정말. 하! 아, 벽에 매달려서 갔어야지. 그런 방법이? 20루피. 조금 기쁘다. 조금 기쁘다. 벽에 매달려서 이렇게 가야 되는 건데. 아이 참. 녹록치가 않아. 세상만 싸. 어우! 리바르 토르네도 이츠뎀. 오케이다. 너 뭐냐? 아유. 쟤 뭐냐? 열받네. 날카로운 가시가 있는 것. 저거를 말하는 걸지도 몰라요. 쭉 가다 보면 또다시 석상. 그러니까 이게 진짜 얼굴 같지 않냐고요. 이 부엉이 발은 이빨이고 뻐드렁니 뻐드렁니. 그리고 이 부엉이 눈썹이 딱 눈썹이고. 그치 그치. 어이, 밀 수 있네? 에?
에이? 뭐야, 왜 열려? 밑에 스위치 있었나요? 밑에 스위치 있었어요? 아, 그만해. 아하, 이거였구나. 헤이. 뭐. 에헤이. 계단? 조사. 아, 하나 얻으면 다 끝나. 조각이 하나 얻으면 다 끝나는 거야. 여기는? 닫힌 방해문, 사각블록을 움직여라. 아! 아! 저 짜증나, 저거. <laughs> 뭐야. 이거 또 마리오냐? 왜 또 플랫포머야, 갑자기? 군바 뭔데? 야, 왜 군바가 있냐고. 같은 회사 작품이라고 다 써먹어도 돼? 헤이, 아이! 야, 마리오는 칼 안 쓰지? 나는 칼 써. 니네가 알던 그런 인간이랑 달라. 힌트는 다 깨고 봐. <laughs> 다 깨고 났어. 아, 그런 거였구나. 그래서 된 거였구나. 이거 왜 줘? 보스전이야? 그래, 왜 키가 작다고? 잠깐만, 왜? 왜? 이거 점프 어떻게 해요? <laughs> 점프 어떻게 해요, 이거? <laughs> 점프 어떻게 해요? 안 닿는데? 에? 뭐 키 작으면 저런 거 못 먹습니까? 키 작으면 피통 못 채워요? 아! 로크의 깃털. 왠지 몸이 가벼워진 것 같다. 어? 아이!